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 주님교회에 시무하고 있는 강에스더 목사입니다. 근데 우리 이상철 목사님 만난 것은 포토링으로 유튜브로 만났어요. 유튜브로 만났는데 그게 한 3년? 3년 안 됐나? 한 총선할 때, 예, 그때 유튜브를 봤어요.
총선할 때. 예, 예, 국회의원 선거.
유튜브를 봤는데 막 이러시는 거예요. 한 10독만 하세요. 말씀에서 10독만 하세요. 근데 저는 진짜 말씀을 되게 사모하는 편이에요. 사모하고 말씀으로 그냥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 진짜 말씀을 계속 보면 1독을 하려고 그러면 정독을 하려고 그러면 1년에 막 2독도 못 하더라고요. 너무 사모하는데. 근데 목사님 말씀을 보니까 그게 너무 저한테 마음에 딱 왔어요. 마인드맵을 하면서 저는 너무 편해졌고 1독을 딱 해놓고서 뭐 아무 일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때 10독을 하세요 이러는데 그때는 완전히 꼼짝도 안 하고요. 12독을 했어요. 그날. 응, 계속 꼼짝도 안 하고 목사님이 딱 하길래 와, 이거 뭐 어떻게 내가 말씀을 어떻게 해야지 빨리 많이 먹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많이 먹지? 저는 항상 그게 제 마음에 그냥 뭐 구절구절이 이게 아니라 그렇게 있었는데 하나님을 말씀으로만 만났기 때문에 말씀이 우선순위가 돼야지 되잖아요. 근데 목사님을 봤을 때 지금은 너무 편한 거예요. 편하고 오늘도 딱 와서 번쩍번쩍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번쩍번쩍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지금 말씀을 주시는데 뭐냐 아까 말씀에서 그러셨잖아요. 우리가 다 가져왔다고. 내가 말씀이 되니까 다윗에게 막 다 들고 왔잖아요. 그게 뭐예요? 내가 말씀이 있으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나는 없고 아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만 사는 것이다 내 안에 그랬잖아요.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에. 그랬듯이 그게 반짝 떠오르면서 와 이거다. 응? 진짜 이거네. 바로 이건데 이게 뭐냐 하면은 어머 말씀에 부흥도 되고 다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께 갖고 오잖아요. 응? 예수님께 다 가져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응? 말씀도 드리고 저기도 드리고 현금도 드리고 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이 바짝 떠오르는 거예요. 그 말씀하실 때 다 가져왔다 저기에서도. 어? 와, 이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계시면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네 안에 있으면 뭐든지 구하라. 그래야만 시행하리라고 하나님 말씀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씀은 너무 잘하는데 믿지를 않아요. 하나님을 믿어야지 내가 영광을 보리라고 했는데 순전히 입술로는 잘하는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겉으로만 아는 거예요. 똥구름만 잡는 거예요. 이거 지금 마이데믹적인 제가 이제 이상철 목사님을 알면서 이걸 하면 너무 순한 거예요. 목사님 <laughs> 며칠 전에 뭘 하다가 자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나 성경 말씀보다 자요. 내가 뭘 한 건데 잘 거예요. 아니 편히 주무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진짜 맞아요. 너무 편해요. 나 말씀을 막 계속 많이 먹어야지 되는데 막 먹고서는 기도도 해야지 되고 말씀도 많이 먹어야지 되는데 이 저기를 정독을 하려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포토링을 아침에 딱 하고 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그냥 잠자고 편안해가 할 거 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야, 진짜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제일 좋은 걸로 주시잖아요. 그게 말씀을 사모하니까 누굴 만나게 했어요? 말씀 사모하시는 분 <laughs> 이상철 목사님을 만나게 했잖아요. 그것도 많이 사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철 목사님을 만나게 했어요. 그 말씀이 있으면 두려운 것도 없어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순간순간 분초분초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여기 오는 것도 제가 전화를 사실은 안 드렸어요. 내 모든 사정도 있었어요. 그랬는데 안 드렸는데 끝에까지 참으니까 와, 누구를 통해서 딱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어머, 우리 하나님은 여기 가시라나 보다. 아버지한테 그 기도를 마음으로 제가 했거든요, 기도를. 가시나나 보다. 야, 그래서 진짜 하나님은 너무너무 멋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면 겉으로 믿지 말고 속으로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기쁨과 행복을 찾는 그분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 맨날 막 말씀 포토링 하세요. 포토링 하면 편해요. 편해요. 편하게 뭐 일도 해요. 뭐 일도 해요. 진짜 그래요. 지금은 저는 너무 바쁘거든요. 또 300용사 거기에 총무를 맡았어요. 제가 거기 이제 팀장도 되고 총무도 되고 이러는데 거기는 이제 말씀이 겉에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안 가요. 거기 잘 안 가고 이제 깊은 말씀을 집에서 포토링 하면서 편안한 자세로 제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진짜 순간순간 어제도 그저께도 포토링하고 교회만 내 있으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야. 다윗이 사울왕이 다윗을 막 따라다녔잖아요. 죽이려고. 그러니까 따라다녔는데 그래도 죽었냐 이래. 그래서 어머 막 웃어서 <laughs> 제가 막 웃으면서 그게 바로 나예요. <laughs> 사울이 나예요. 내가 죽고 이제 다윗이 살아서 하나님 앞에 시편을 읊었듯이, 예, 그게 나예요. 그러면서 그랬더니 그날 저녁에 당장 응답이 왔어요. 응답이 온 게 뭔가 알아요? 그 집사님하고 권사님하고 두 분이 오래간만에 교회로 온다는 거예요. 주님 교회에. 그래 집사님이 오신다 그랬는데 또 집사님을 데리고 온 거야. 이 집사님은 육적인 거예요. 한 집사님은 육적인 걸 좋아하는 거예요. 말씀도 먹으라 먹으라 해도 안 먹고. 그리고 이 집사님은 대대로 그리고 또 믿는 분인 그 가정이에요. 몇 대를. 권사님은. 그리고 권사님이 초청을 했대. 그래갖고 왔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말씀은 없고 육신의 것을 말씀. 그만하세요. 그만해. 내가 동생이니까. 그만해. 이제 이 말이 나가면 볼 거예요 또. 그랬는데 그만하라고 이제는 좀 그랬더니 울그락불그락 하던데 나 아침에 그냥 거기서 교회에서 잤어요. 우리 주님 교회에서. 주님 교회에서 자고 금요일 날이에요. 그날이. 금요일 날 아침에 자고서는 제가 자고서는 7시에 한대. 우리 6시 반에 예배를 드려요. 새벽 기도를. 일어나라 그랬어요. 다 깨웠어요. 7시에 드려요. 내가 그 말을 들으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7시에 드리자고 그랬더니 당장에 거기에서 나한테 왔다는 거. 그 모습이 내 모습이라는 거. 응. 그 모습이 내 모습이 있게 심었기 때문에 그 동생 집사님을 보내서 그 뭐 다윗처럼 골리앗처럼 나를 끌어내리라고 성경 말씀을 보고 있었는데 성경 말씀 포토링하고 내 교회에 앉아 있었더니 바로 끌어내리려고 나를 잡아당기더라. 그래서 새벽 기도에 했더니 얼굴이 다 피가고 감사헌금을 하고 가더라고. 밥을 챙겨서 드렸는데 그건 많지는 않지만 그냥 왔어요 하면서 이것까지 얘기할게요, 하나님. 저기 상품권을 뭐 많지도 않아요. 10,000원짜리 이렇게 해갖고 이것밖에 없었어요, 목사님. 이러면서 목사님한테 내놓고 아니요. 근데 한 집사님이, 그 집사님이 딱 그러는 거예요. 나도 상품권인데 우리 목사님 이제 백화점만 가라고. 와, 하나님 영광에 백화점 가라고 상품권을, 그런 지혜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상품권을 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 받으셨지 뭐. 그래도 이제 그로 통해서 백화점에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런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내 이 말씀을 사모하니까 우리 목사님도 만나게 하고, 또 이제 말씀이 좀 싱거우니까 제가 이제 또 이제 큰 이제 좀 깊은 데로, 깊은 데 가서 네가 그물을 던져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깊은 데 가서 던지니까 시간 시간마다 분처 분처마다 역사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제가 두서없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을 전했다면 우리 아버지 다 지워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